글피모에는 이십오 토티가 출시되었는데요. 선수들을 함께 알아봅시다. 먼저 전광판부터. 운다브 양발, 도우비크 약발 삼, 데이비드 양발, 와킨스 약발 삼, 블라호비치 약발 삼, 오펜다 약발 삼, 드케텔라르 약발 삼, 듀란트 약발 삼, 시몬스 약발 삼, 풀리식 양발, 페드리 약발 삼, 마르무시 약발 삼, 디마리아 약발 사, 튀람 약발 사, 뎀벨레 양발, 두페 약발 삼, 카라놀루 양발, 손흥민 양발, 무시알라 약발 사, 레반 약발 사, 요케레스 양발, 그리즈만 약발 삼, 필 포든 약발 삼, 부카요 사카 약발 사, 라우타로 약발 사, 호날두 약발 사, 발베르데 약발 사, 음바페 약발 사, 야말 약발 사, 홀란 약발 사, 마지막으로 벨링엄 약발 사.